자, 지금 현재 우리 소송 요건 이야기 중이고요. 그 중에 이제 법원 편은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당사자와 관련된 이야기다. 자, 당사자와 관련된 이야기는 이제 첫 시간에서부터 중간중간 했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당사자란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어야 된다. 그런데 자, 사람 안에는 자연인, 그 다음에 법이 인정한 법인 둘이 있다. 이 정도 즈음까지는 이르러야 사람이고 사람이어야 원래는 소송을 갈 수 있다. 됐죠? 자, 그런데 일단 행정소송법이 준용하는 민사소송법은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민사소송법에서요, 당사자란에 기재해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비법인 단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자, 비법인 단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추가하여 비법인, 즉 사람은 아니다. 사람이 아님. 그래도 단체성이 굉장히 끈끈한 것들이 있더라. 됐죠? 의 경우는 대표자나 관리자의 정함이 있다면 소장 당사자란에 기재해도 됩니다. 됐죠? 자, 비법인 단체라면 여러분들이 배우셨을 텐데 세법에서 배우셨을 터라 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 여러분들 총유라고 하는 것은 배우셨지요? 세법에서요. 자, 여러 사람이 어느 하나의 물건에 대한, 즉 한 개의 소유권을 같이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상 여러분들 그 경우로 상식적으로 생각나는 게 뭐가 있죠? 한 개의 물건인데 소유자가 여럿인 경우가 있어요. 하면은 상식적으로 떠오르시는 게요, 공유? 그런 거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합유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 이외에 총유라는 것도 있어요. 그 중에 비법인 단체가 단체 재산으로서 보유하는 형태를 우리는 총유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비법인 단체의 가장 대표적인 게 종중. 아셨죠? 그래서 예컨대 종산이 있다. 그러면 종중소유산이지요?
이 종중의 구성원인 약칭하여 종원들의 총유 형태로서 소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행정소송법에서는 크게 더 나아가서 말씀드릴 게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설명드릴게요. 뭐 민법이나 상법이라면 뭐 말씀을 드려야 되겠지만, 아셨죠? 그리고 나머지는 어차피 이제 총유재산, 뭐 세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이 세법 시간에 배우시게 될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개신교회, 천주교 성당 말고요. 개신교회는 교회 재산은 말 그대로 총유에 해당되는 비법인 사단으로 봐요. 비법인 단체로. 아셨죠? 자, 그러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된다 정도 확인해 주시고요. 거기까지는 단체 이름 자체를 소장에 써도 된다고요. 됐죠? 그래서 원래 당사자란에는 누구를 써야 되나요? 즉 당사자란에 그 자체 이름을 쓸 수 있는 자격을 우리는 당사자 능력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설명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이름을 썼다. 그런데 저거 써도 되는 사람에 해당되거나 아니면 적어도 비법인 단체까지는 되더라. 됐습니까? 자, 그런데 아무리 쓰여진 그 사람도 이 사건하고 무슨 관계인데요? 즉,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말 그대로 주장에 의해서 판단되는 그러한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한번 판단을 해요. 이 사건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소를 제기해 왔었다면 행정소송에서는 이것은 객관소송이기 때문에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을 때만 가능하고 사건하고 전혀 관계도 없는 사람이 소를 제기할 수는 없음. 주관적 소송은. 그래서 이 사건과의 관계가 있는 사람인가요? 네. 라면 우리는 당사자로서 이 사건의 판결을 받기에 적합한 자격이 있는 자, 즉 당사자 적격이 있는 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소송법에서는 당사자 능력이라는 개념과 당사자 적격이라고 하는 개념은 구분되는 개념이에요. 됐죠? 이 사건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사건하고 관계 있는 사람만 소제기하세요. 관계 없으신 분은 소제기하지 마시고. 계속하여 우리는 소송 요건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서 원래대로라면 당사자 능력이 없는 자가 혹은 당사자 능력이 없는 자를 상대로 소를 제기하거나 혹은 당사자 능력이 있는 자의 소송이어도 이 사건과의 관련성 자체가 만약에 존재하지 않는다면 당사자 적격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소송 요건을 결하여 소는 부적법해진다. 됐죠?
이게 우리의 결론이죠. 여러분들 피곤하신가 봐요. 그죠? 많이 피곤하신가 봅니다. 주말이 아니라서 그러죠. 주중이라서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당사자와 관련돼서 우리가 배워야 될 소송 요건이에요. 그 중에 자, 통상의 경우에는 원고 당사자가 계실 것이고 피고 당사자가 계시겠지요. 그래서 당사자 적격을 크게 둘로 다시 나눠서 원고 적격, 피고 적격이라고 이름을 붙인다. 되었죠? 자, 그런데 이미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처분 등 자체에 대한 취소소송 등 항고소송은 피고를 누구로 해도 된다고요? 사람이 아닌 한 사람의 신체 기관 중에 일부에 대해서도 소를 제기할 수 있더라. 그랬죠? 즉 피고를 행정청이라고 하는 국가기관을 피고로 해도 되잖아요. 그죠? 국가기관 자체는 사람이 아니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커다란 사람, 하나의 신체 기관 중에 일부일 뿐입니다. 됐죠? 그래서 적어도 피고와 관련해서는 피고 당사자 능력이 분명히 존재하지 않는 단순 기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를 허용해주고 있고 당사자 적격 면에서도 피고 적격을 가지고 있는 자는 사람도 아니지만 기관에 불과한 청을 피고로 삼아도 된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보았다고요. 그죠? 그래서 일반 소송법의 원리를 적어도 피고, 특히 항고소송의 경우에 있어서는 약간의 예외가 형성이 되더라. 됐죠? 여기까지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배울 부분이에요. 그 중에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공부할 부분은 그러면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그 중에서도 항고소송, 가장 대표적으로 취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원고는 누구일까요? 라고 하는 원고적격 이야기 위주로 우리는 공부를 하게 돼요. 됐습니까? 이제부터는 진짜 행정법 이야기가 나옵니다. 되었죠? 자, 이제 먼저 페이지 51페이지에 당사자 개설 부분입니다. 당사자의 지위, 2번 테마의 당사자 능력과 당사자 적격이라고 되어 있고요. 특히 당사자 능력과 관련돼서 동그라미 2번, 행정소송법은 행정소송에 있어서의 당사자 능력과 관련된 규정은 없습니다. 따로이. 자, 따라서 원칙적으로는 준용되는 민사소송법에 의해서 당사자 능력은 사람 및 비법인 단체까지 허용이 되는 것이다. 즉 비법인 단체를 다른 말로 법인격 없는 단체라고 이름 붙인다. 간단히 체크해 두세요. 다만 예외적으로 항고소송에 있어서의 피고는 청이므로 이 한도에서는 기관에 불과한 청도 피고 당사자 능력이 인정되더라. 체크해 두시고요. 시험 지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양보로 나번에 당사자 적격은 동그라미 1번 첫 줄 후단에 그 사람한테 판결 내어줘도 되나? 이 사건하고 관계가 있는 자한테만 판결 내어주죠? 그래서 출처 주십시오. 본안 판결을 받기에 적합한 자격. 이것을 당사자 적격이라고 하는데, 자, 당사자 적격이 있는 자가 소를 제기했을 때 소송 요건이 문제가 없는 것이고, 만약에 당사자 적격 없는 자가 소송에 관여되어 있다면 원칙적으로 부적법한 소라는 것이 차이점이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청이 또 당사자 적격을 갖는다는 게 또 특색이다.